김창옥 교수가 전하는 인간관계 개선 화법과 미스트롯 김호중 특별 무대까지. 오늘 이십오일 십삼 시 이십 분 티비엔 김창옥쇼 이 부가 재방송된다. 김창옥쇼는 대한민국 일 등 소통 전문가 김창옥이 위로, 힐링, 공감을 전하며 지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강연 프로그램이다. 이날 김호중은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던 태클을 걸지마로 화려하게 포문을 열며 구성진 보이스로 귀 호강을 건넨 건 물론 감동과 위로까지 전했다. 특히 김호중은 나만의 안식처는 노래와 음악이라며 긍정의 힘을 선사하는가 하면 꾸밈없이 순수한 리액션과 선한 웃음으로 진정성 넘치는 공감도 보이며 프로그램의 재미를 더했다. 또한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으로 다시 한번 역대급 힐링 무대를 선물했다. 이어 등장한 김창옥은 오늘은 사이에 대해서 얘기해보려고 한다. 몇 가지 사이가 있다. 예를 들어 부부 사이, 남녀 사이, 가족 사이, 동료 사이. 사이가 좋으려면 최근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사랑보다 중요한 것을 예의라고 생각했다. 예의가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건 언어거든요. 며 가족으로 예를 들었다. 이에 정주리는 애 셋을 키우고 독박 육아를 하고 나면 내가 스트레스를 풀 사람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내 남편은 자연스럽게 욕받이가 되는 거지라며 공감했다. 김창옥은 가족에 대한 기본 인식이 어긋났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제가 제주도에 갔다. 제주도에서 일 년 살면서 뭘 느꼈냐면 바람이 너무 불더라. 제주도의 식물들은 바람 몸살을 앓는다. 바람 몸살에서 식물을 지키려고 돌담을 쌓은 거다. 돌담의 매력 중 하나가 완벽하게 구멍을 메꾸지 않아 바람이 길을 내어주는 거다. 부모가 자식의 돌담이 되어주려고 한다. 자기가 바람을 많이 경험했으니까 완벽하게 더 좋은 엄마가 되어주려고 점검해보자 말했다. 이어 김창옥은 남과의 사이가 좋으려면 나와의 사이가 중요하다며 나와 내 사이가 좋은지 점검해보자. 내가 나한테 어떻게 말하느냐다. 셀프 텔러라고 한다. 나한테 말하는 나. 근데 이 셀프 텔러는 아무 때나 말을 걸지 않는다. 살다가 위기가 왔을 때라고 말했다. 이에 김재우는 제가 어제 거실에서 아내가 혼잣말 하는 걸 들었다라며 놀랐다. 이어 김창옥은 내 삶의 위기나 결정의 순간에 그 셀프 텔러가 들리는 거다. 셀프 텔러는 어디에서 오냐면 비슷한 상황에 우리의 부모가 우리에게 뭐라고 해줬는지에서 영향이 온다라며 상황을 예로 들었다. 김창옥은 제가 어려서 어머니 아버지가 다툼을 많이 하시니까 얼굴의 표정에 메이크업을 했다. 슬픈 표정을 보이기 싫어서 웃고 다녔다.
남을 웃겨주면서 나의 슬픈 표정을 숨겼다. 처음에는 메이크업이었는데 나중엔 가면을 벗어 대입시험에서 떨어지고 안 좋은 생각을 하고 희한하게 친구한테 전화를 하고 싶더라. 밝은 척, 아무 문제 없는 척, 괜찮은 척하던 가면을 벗고 친구한테 전화했다. 저는 창호가 죽지 마. 지금 어디야 내가 갈게 이 말을 듣고 싶었다. 친구가 제 운명을 바꿀 얘기를 해줬다. 하던 대로 해라고 농담인 줄 알았던 거다. 내가 잘못해왔다는 것을 깨닫고 저는 살았다. 살면서 언젠가는 나쁜 마음이지만 죽고 싶지는 않은데 살고 싶지는 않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저는 죽지 마세요라고 말을 해드리고 싶다라고 말했다. 이후 김창옥은 어렵게 얻은 자신의 딸을 통해 부모님에게 사랑을 받았다는 것을 깨달았다며 사랑을 해봐야 자기가 사랑받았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는 것 같다. 그 대상이 누구든 인간으로서 태어났다면 진심으로 사랑하는 게 하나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내 존재 자체 어르신까지 누군가를 사랑해보는 것은 중요한 일이다라고 말했다. 한편 김창옥 강사는 제주도 출신으로 경희대 성악과를 나와 소통 전문 강사로 활동 중이다. 유머와 표정, 목소리, 그리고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스토리텔링으로 청소년부터 어르신까지 모두가 공감하는 강연의 일인자로 불리고 있으며 특히 씨비에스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이 특강은 꼭 한번 들어야 할 명강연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다. 또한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에스비에스 백세건강 등 다수의 방송에 출연해 진정한 소통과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비결 등을 강연해 공감과 웃음을 선사했다. 저서로는 유쾌한 소통의 법칙 육십칠, 나는 당신을 봅니다. 소통형 인간 등이 김호중 고교생 파바로티가 미스터 트롯까지 용기, 희망 주고파. 가수 김호중은 영화 같은 삶을 살고 있다. 칠백만 명이 넘게 투표에 참여했을 정도로 초대박이 난 티비조선 트롯 경연 프로그램에서 미스터 트롯에서 최종 사 위에 오른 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인데 그 이전의 삶 또한 파란만장했다는 점에서 그렇다. 미스터 트롯의 트바로티이기 이전에 김호중은 스타킹의 고교생 파바로티로 먼저 유명세를 얻었다. 그는 열아홉 살이었던 이천구 년 에스비에스 스타킹에 출연해 방황을 시간을 보내다가 참스승을 만나 마음을 다잡고 음악의 길을 걷게 된 일화를 공개하며 뛰어난 노래 실력을 뽐내 시청자들의 뇌리에 강한 인상을 남겼다. 그런 김호중의 이야기는 실제 영화로도 만들어졌다. 한석규, 이제훈 주연의 파파로티가 김호중의 사연을 모티브로 한 작품이다. 스타킹 출연 이후 독일과 이탈리아에서 유학 생활을 보낸 뒤 사실을 입 성악가의 길을 걸어온 김호중. 그는 미스터 트롯을 통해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영화 같은 삶을 더욱 다이내믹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최종 사 위에 오르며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 가수라는 사실을 입증했다. 지난달 이십칠일 이대일리와 만난 김호중은 방황을 끝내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삶을 사는 저희 모습을 보고 많은 분이 용기와 희망을 가지셨으면 한다고 말했다. 다음은 그와 나눈 일문일답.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나? 녹화 때 못했던 휴식을 취하며 인터뷰 일정 등을 소화 중이다. 운동도 조금씩 하면서 지낸다. 마음의 여유도 생겼다. 미스터트롯 경연에 임할 때는 주어진 시간 안에 미션곡을 편곡해서 제 스타일대로 소화해야 했기에 노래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었다. 아무래도 지금은 경연이 끝나서 마음이 편하다. 성악가로 활동하다가 미스터트롯 지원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궁금한데, 실제로 성악가가 루치아노 파바로티다. 파바로티는 오페라 장르만 한 게 아니라 마이클 볼튼, 머라이어 캐리, 스팅 등 세계적 아티스트와도 작업했다. 저도 역시 그렇게 되고 싶다는 생각을 예전부터 해왔다. 실제로 이천십삼 년 디지털 싱글을 냈을 때 일 절은 발라드 느낌으로 부르기도 했었고 래퍼와 협업한 적도 있다. 조금 더 대중성을 갖추고 싶다는 고민을 계속해오던 와중에 우연히 보게 된 게 미스트롯이었다. 아나운서나 개그우먼 같은 분들이 트롯 장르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고 공감이 됐고 혹시 남자 편이 만들어진다면 나도 지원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 이후 미스터트롯 공고가 나서 바로 신청을 하게 됐다. 평소 트롯 장르에 대한 관심은 높은 편이었나. 어릴 때부터 음악 듣는 걸 좋아했고 장르를 따지지 않고 많은 음악을 들었다. 그렇다 보니 제 또래들보다 흘러간 옛 가요나 포크 음악을 많이 알지 되게 그런 부분이 미스터트롯 경연에 임하는데 도움이 됐다는 생각이다. 트롯 장르에 도전하기 위해 어떤 준비 과정을 거쳤는지도 궁금한데 짧은 시간 안에 평생 공부한 성악 스타일을 확 바꿀 수는 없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스타일을 확 바꾸기보다는 저만이 할 수 있는 성악이 가미된 트롯을 들려드리자는 생각으로 임했다. 처음으로 서바이벌 프로그램에 임해본 소감은 되게 재밌었다. 원래 도전하고 모험하는 걸 즐긴다. 독일에서 유학하던 시절에도 혼자 유럽 이곳저곳을 여행 다니기도 했다. 물론 내가 과연 낯선 무대에서 노래를 잘해낼 수 있을까 걱정하기도 했지만 좋은 곡은 곡들을 만난 덕분에 편안하게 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다. 특히 팀 미션이 낯선 경험이었을 텐데 쉽지만은 않은 시간이었지만 덕분에 추억이 많이 쌓였다. 서로 경쟁자라는 생각보다는 우린 진짜 팀이다라는 생각이 강했고 여러 가수분들과 그런데 좋은 결과를 이뤄내기도 했기 때문이다. 기억에 남는 심사평이 있나. 태클을 걸지마를 불렀을 때 원곡자인 진성 선생님께서 해주신 말이 기억에 남는다. 사실 녹화 당일까지 진성 선생님이 출연하신다는 사실을 몰랐었다.
그런데 촬영을 몇 시간 앞두고 진성 선생님이 오신 거다. 너무 부담되고 곡을 바꿔야 하나 싶기도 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노래를 듣고 너무 좋다. 앞으로 김호중이 어느 무대에 가서든 이 노래를 부를 수 있게 해주겠다는 말씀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했다. 조영수 작곡가님이 음악으로도 삶적으로도 호중 씨의 멘토가 되어주고 싶다고 말씀해주신 것도 기억에 남는다. 최종 사 위로 프로그램을 마무리했다. 이렇게 좋은 성과를 얻게 될 거라고 예상했나. 아무래도 경연 형식이다 보니 성적에 대한 욕심이 없진 않았다. 그런데 갈수록 순위에 연연하기보다는 즐기게 되더라. 그만큼 매번 새롭게 주어지는 미션이 즐 출연 이후 경연 말미에는 이미 팬클럽 트바로티 회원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트로피를 얻은 것만으로도 충분하고 감사한 일이니 성적은 중요치 않다는 생각을 하기도 했다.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확실히 팬이 늘었나. 이전과 비교하면 하늘과 땅 차이다. 팬클럽 자체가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에 생겼으니까. 또 요즘 어딜 가든 정말 많은 분이 알아봐 주신다. 마트나 시장에 가면 사장님들이 서비스를 너무 많이 주셔서 집에 올 때 양손이 무겁다. 소속사 계약 기사가 난 이후에는 사무실에 발 디딜 틈 없을 정도로 많은 화분과 꽃이 왔다. 너무 큰 인기를 누리고 있어서 하루하루 행복하다. 결승전에서는 칠백만 명 이상이 문자 투표에 참여했다. 당시 현장 반응은 어땠나? 참가자들뿐만 아니라 스태프들까지 모두 깜짝 놀랐다. 전산 시스템이 마비되었다는 게 이해가 되는 투표수였다. 앞으로 음악을 하면서 그만큼 경험을 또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다. 톱칠에 오른 이들과 함께 일 년 반 동안 프로젝트 활동을 펼치게 되었는데 일곱 명이 모두 각자 다른 무기와 컬러를 지니고 있다. 빨주노초파남보 무지개 같다는 생각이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또 음악을 하면서 이분들에게 도움을 많이 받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든다. 그만큼 장점이 많은 분과 함께하게 되어 기대된다. 무지개 얘기가 나온 김에 김호중의 색깔에 대해 얘기해보자면 아무래도 성악가 출신이라는 점이 제가 가진 색깔의 가장 큰 특징이지 않나 싶다. 앞으로 김호중만이 할 수 있는 음악의 장점을 잘 살려나가고 싶고 편안하고 좋은 메시지가 담긴 곡들을 많이 부르고 싶다. 목표 중 하나인 앨범을 작업하게 되면 제 옷에 딱 맞게끔 완성해내고 싶다. 앨범을 내게 되면 다양한 장르의 곡을 담게 되는 건가. 장르에 구애받지 않는 노래하는 사람 김호중이 되는 게 꿈이다. 그런 의미에서 최백호 선생님을 는 특정 장르에 구애받지 않는 낭만 가객이시지 않나. 몇 년 전 선생님의 공연을 보러 갔을 때의 일이다. 한 관객분께서 선생님께 어렸을 적에는 아버지의 가수셨는데 지금은 제 가수가 되어 계시네요라는 말을 하셨는데 가슴을 꽝 하고 치더라. 그때 나도 선생님처럼 장르에 구애받지 않는 가수가 되어 훗날 저런 말을 들을 수 있도록 해야겠다는 다짐을 했다. 그렇게 될 수 있다면 그 어떤 비싼 다이아몬드를 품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지 않을까.
파란만장한 삶을 사는 사람 같다는 생각이다. 실제 본인의 이야기가 영화 파파로티로 만들어지기도 했었고, 하하, 파파로티라는 영화가 나왔을 때 덕분에 용기를 얻었다는 에스엔에스 메시지를 많이 받아서 뿌듯함과 보람을 느꼈다. 자신감과 용기를 잃고 살아가는 분들에게 김호중이도 하는데 나는 왜 못하겠냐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저희 목표였기 때문이다. 최근엔 미스터트롯에서의 제 돌아가신을 얻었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다. 아시다시피 전 학창시절 방황의 시간을 보내다가 마음을 다잡고 음악을 시작한 이후부터 끊임없이 도전하는 삶을 살고 있다. 돌아가신 할머니의 유언대로 남한테 피해 안 입히고 두 발 뻗고 잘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기도 하다. 이런 저의 모습을 보고 많은 분이 새로운 꿈을 가지셨으면 좋겠다. 앞으로 김호중이도 하는데 나라고 왜 못하겠냐는 생각을 더 많은 분이 하도록 만들